안녕, 얘들아. 얼굴도 몰라. 아직까지 보지도 못했지만 입학 후에 너희랑 같이 수학 공부를 할 선생님이야. 휴업 기간이 너무 길어져서 생활 패턴이 엄청나게 흐트러져 있을 텐데 이제는 공부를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수학 공부를 시작하려고 해. 옆에 필기도구랑 노트 준비해서 이제 시작하도록 합시다. 처음 시작할 단원은 다항식 단원이야. 이 다항식 단원에는 다항식의 연산, 그리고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 그 중에서 첫 번째 다항식의 연산, 이걸 할 거야. 연산이라고 하는 거는 많이 들어봤지? 사칙연산 우리 알고 있잖아. 그것처럼 숫자를 계산하는 게 아니라 다항식을 어떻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하는지를 공부하는 단원이 다항식의 연산이야. 자, 이제 그러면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한번 복습해 보기로 해. 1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계산하라고 하는 거는 이 식을 간단하게 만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 식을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간단하게 만들려고 하면 너희가 알아야 될 게 동류항이라는 거지. 동류항 들어봤어? 동은 같은 종류의 항끼리 계산을 한다는 거야. 그럼 여기에는 같은 종류가 5A와 2A가 같은 종류야. 그리고 3B와 2B가 같은 종류야. 이렇게 A 문자끼리 B 문자끼리 되어 있는 것끼리 모아서 계산하는 게 동류항 계산하는 거야. 이 계산하는 걸 한번 5A 그리고 2A 얘들끼리 모으고 그 다음에 3B 마이너스 2B 이렇게 모아서 계산을 하면 5A와 2A는 A가 5개 있는 거고 A가 2개 있는 거야. 그러면 전체 7A 이렇게 되겠지. 조금 더 자세히 적어주면 5 플러스 앞에 개수끼리 따로 계산을 해야 되잖아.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 3b 마이너스 2b는 3b에서 2b를 뺐으니까 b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지.
자, 이번 문제. 이번 문제는 동류항이 세 종류야. 그래서 종류끼리 한번 모아봅시다. X가 있는 거, 그 다음 Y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상수항, 상수항. 이렇게 모아서 계산을 해보면 얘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이 있다고 생각하고 각각 분배시켜주는 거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처음이라서 자세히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얘들을 먼저 전개해서 동류항끼리 모아보자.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5, 그다음에 마이너스 1을 처리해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y 플러스 2. 그럼 여기서 동류항끼리 모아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x, y가 있는 거 y 플러스 y, 상수항 5 플러스 2. 그러면 x가 있는 것끼리 자세히 한번, 처음이니까 자세히 한번 적어볼게. X 그리고 여기에 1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1 플러스 1 y 플러스 7. 이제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플러스 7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다항식의 정리를 하려고 해. 뭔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지 눈에 보기 좋으니까. 먼저 기역이랑 니은이랑 여기에 나와 있는 식을 한번 봅시다. 기역에서 이게 몇 차식이냐 이렇게 물으면 대답을 어떻게 해야 돼? 먼저 몇 차식인지 알려고 하면 여기에 있는 차수들을 봐야 돼. 2제곱, 1제곱, 세제곱, 4제곱이야. 얘는 상수항이고 상수항은 x의 0제곱이랑 똑같은 거잖아. X의 0제곱이 1이니까. 그럼 여기서 가장 높은 차수가 4야. 그러니 이 식은 4차식이라고 말을 해야 되겠지. 두 번째 니은에 나와 있는 것도 마찬가지 4차, 3차, 2차, 1차, 0. 상수항. 얘도 마찬가지로 가장 높은 차수가 4니까 얘도 4차식이야.
그런데 이 두 식을 비교해 보면 사실 똑같은 거잖아. 근데 기역은 순서가 없이 적혀져 있는 거고 니은은 순서가 있게 적혀진 거야. 그러니 이 식이 훨씬 눈에 잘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된 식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대부분 써. 그래야지 잘 보이니까. 여기서 용어를 한번 다시 살펴보려고 해. 2x의 4제곱. 이게 항이야. 그리고 항이 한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는 식을 단항식이라고 해. 영어에서 단수 복수 이렇게 얘기하잖아. 한 개밖에 없어서 단항식. 근데 여기에 항이 한 개가 더 덧셈으로 연결됐어. 이것도 하나의 항이잖아. 항과 항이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는 한 개 이상인 식을 다항식이라고 말해. 그러면 위에 있는 기역이랑 니은은 둘 다 다항식인 거지. 여기에서 한 개 더 추가로 얘기를 하면 여기에 있는 2x의 4제곱이라고 하는 이 4는 이 식의 차수라고 얘기를 해. 이 식은 여기에 있는 2x 4제곱의 차수는 4차야. 여기에 있는 식의 차수는 2차야. 그러면 4차와 2차가 섞여져 있어. 그러면 이 다항식의 차수는 몇 차라고 얘기하냐면 가장 높은 차수 4차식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제 정리가 됐지? 다항식, 단항식, 항, 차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용어를 정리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기역이라는 식을 니은이라는 식으로 정리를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만드는 걸 뭐라고 하느냐면 높은 차수 4차에서 4, 3, 2, 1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래서 높은 차수에서 낮은 차수로 내려가. 내려가니까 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얘기를 해줘. 그러면 거꾸로 낮은 차수에서 높은 차수로 정리하면 얘는 뭐라고 그래야 될까? 오름차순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지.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니은, 얘는 어떻게 정리한 걸까? 내려가고 있으니까, 높은 데서 내려가고 있으니까 내림 차순으로 정리한 거겠지. 그럼 얘를 거꾸로 오름차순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 오름차순은 낮은 쪽에서 큰 쪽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거꾸로 써주면 되겠지. 1 마이너스 5x 3x의 제곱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2x의 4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자. 여기에 나와 있는 식이 마이너스 5x, 3x제곱 마이너스 2 아주 간단한 식이야. 여기에 x의 1제곱이고 얘는 2차식이야. 이걸 내림차순으로 먼저 한번 정리해 볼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높은 차수에서 낮은 차수로 내려와야 되니까 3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오름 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x 플러스 3x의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그런데 식을 정리할 때는 대부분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게 보통이야. 이번에는 조금 복잡한 식이 나와 있는데 우선 x하고 y가 섞여져 있어. 그래서 이런 식들에 대해서는 그냥 정리, 다음 식을 정리하라 이렇게 하지 않고 분명하게 x에 관해서 정리를 할 건지 y에 관해서 정리할 건지를 분명하게 물어봐. 걱정 안 해도 되겠지? 그럼 먼저 x를 주인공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 x가 주인공이면 x가 있는 항들부터 먼저 한번 찾아보자. 1제곱, 여기 x의 4제곱 4차, 여기에는 x의 제곱 이렇게 들어있어. 그러면 x가 있는 걸 주인공으로 했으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보통 내림차순으로 많이 정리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내림차순만 정리할게. 여기에서 제일 높은 차수 3, 다시 x가 3x의 4제곱, 그 다음 높은 차수가 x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y, 그 다음 높은 x가 2xy의 제곱.
그 다음에는 y의 세제곱이랑 4 두 개가 남아있지. 그래서 y의 세제곱 플러스 4. 여기서 y의 세제곱은 문자이지만 x 입장에서 보면 x가 하나도 없으니까 사실 여기서는 얘가 상수항이나 별다른 바가 없어. 아무렇게나 순서를 바꿔 써도 되지만 보통은 문자를 먼저 쓰니까 y의 세제곱을 먼저 쓴 거야. 이제 y에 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볼까? Y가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면 y의 제곱, y, 여기 y의 세제곱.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높은 차수는 y의 세제곱이니까 y의 세제곱. 그 다음 높은 차수가 2x, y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y. 그리고 상수항이 남았는데 상수항이랑 3x의 4제곱, 여기 이거 역시 y가 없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그런데 문자를 먼저 써주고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 이제 문제 1번 한번 연습해 봐야지. 자, 문제가 다항식 이것을 x에 대해서 내림차순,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시오. 이렇게 했어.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 되겠지? 다 풀어보고 나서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해. 이제 다 풀어봤으면 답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먼저 x에 관해서 내림차순이니까 x가 있는 항들을 찾아봐야지. X 세제곱, x의 1제곱, 제곱, 나머지는 x가 없어. 그러면 x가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높은 차수 2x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x의 y의 세제곱, 그다음 나머지 마이너스 6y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지. 두 번째, y에 관해서 정리하는 거니까 y가 있는 거 y의 세제곱, y의 제곱, y의 1제곱 이렇게 있으니까 y가 제일 높은 차수가 세제곱 x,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6y 그리고 y가 없는 거 2x의 세제곱 플러스 1.